이사할 때 물건 챙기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게 이사 날짜. 진짜 중요한 건 날짜에 따라 그 방향을 회피하는 것. 날짜별로 손이 있는 방향을 알려줄게요. 일. 이 일은 동쪽이 손 있는 날. 일. 이 일은 동쪽이 손 있는 날로 동쪽으로 귀신이 따라오는 날이라고 해요. 그 방향에선 무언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수도. 삼, 사 일은 남쪽이 손 있는 날. 삼, 사 일은 남쪽이 손 있는 날로 여겨집니다. 남쪽 방향으로 이사를 생각 중이면 이 날짜를 피하는 게 상책. 오, 육 일은 서쪽이 손 있는 날. 오, 육 일은 서쪽이 손 있는 날로 여겨져 서쪽 방향은 피하는 것이 중요해요. 웬만하면 그 방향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칠, 팔 일은 북쪽이 손 있는 날. 칠, 팔 일은 북쪽이 손 있는 날이에요. 굳이 이날에 이사하셔서 리스크를 감수하실 필요는 없어요. 손이 아예 없는 날 구, 십 일. 손이 아예 없는 날은 구 일과 십 일입니다. 이날은 불운이 없는 날로 여겨지며 모든 방향에서 자유로워요. 허나 자신이 이사갈 방향을 모른다면 이사 비용이 제일 비싸요. 조선시대 양반층은 이 부분에 대해 다 알고 있었지만 일자무식한 백성들에게는 단순히 손이 없는 날만 알려줬죠. 일일이 설명하기 귀찮기에. 일제시대 전까지 조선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일자무식이었고 조선 노비와 일반 백성들에게는 정확한 정보가 전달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도 잘못된 정보로 특정 날만을 선호해서 더 많은 가계 지출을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자기 띠를 방향에 넣는 분들도 있는데 한국에서만 최소 수십백만 명이 같은 띠, 흔히 말하는 삼재를 감안하고 이사의 경중까지 따져도 무의미한 확률에 기대는 행동일 뿐. 날짜별로 그 방향만 피하면 아무런 걱정 없이 이사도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나머지 방향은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물론 이 날짜들은 음력 날짜입니다. 달력에서 음력 날짜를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너에게 투세븐이었습니다.